어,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이 고구마 먹을 거야? 근데 이거 먹으면 화 풀 거야, 안 풀 거야? 아니, 여보세요? 동백이 화 풀 거예요, 안 풀 거예요? 그렇지. 음. 손, 쪽손, 코, 아니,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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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엥? 뿌이. 엎드려, 엥? 엎드려. 아이고, 이뻐. 아, 귀여워. 뭐야, 니는? 어? 집들이 언제 오네? 이거 초대해줘야지. 언니, 그 이제 폭풍 당할 준비하고.
왜요?
아, 허리 아파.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셀프 계산. 야, 야, 제트슬레는 이렇게 하. 진짜. 성아 그냥 그거야. 그냥. 쟤 뭘 사왔는지 몰라. 쟤 뭐 가져왔는지 몰라. 아니 그러니까 한 박스 술을 뭐 가져왔는지 안 보여. 엄마 술을 먹자 약간. 진짜 뭐 이렇게 씨발 중얼중얼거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 숯불이라서 아마 목살을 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목살?
아, 다 돼 있는 거구나.
어, 가브리살!
세트로 돼 있네. 이거 좋다.
세트 세트. 이걸로 할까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초밥.
어, 연어국수도 있어. 미친 노랑색.
우와, 이거 뭐야? 이- 나 이런 거 못 봤는데?
피크닉 세트래.
와,
닭강정, 치킨 이거 주... 그만할까요?
이거 어때요?
뭐 할까요?
내가 비비고를 먹어본 결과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었어.
김치찌개? 어, 김치찌개로 갈까요? 된장찌개 내려갔어요. 그냥 모르는 가이드? 와, 또 절대 먹지 마.
토마토 절,
어, 메이플.
어, 콜!
아싸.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럼 즐거운 쇼핑 되세요.
우리 애는
좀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올라가봐. 누나 따라가봐.
안 터.
꽉 찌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축축해. 씨. 얘는 어디다 꽂는 거지? 아, 얘는 그냥 그건가? 아, 거기다 꽂는 거야. 어디? 거기 밑에 꽂는 데 있잖아. 어, 하고 쪼여.
내비둬, 내비둬. 알아서 갈걸?
오!
어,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봐봐, 봐봐. 옳지?
그래, 그래.
일로 가세요. 형한테 가세요. 형한테 가세요. 이런데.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어디야?
어디? 형한테 가세요. 형한테 가세요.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 잘해.
형한테 가세요. 형한테.
해봐, 갈게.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하네.
너 무서워?
뭐하냐? 약간 착한 강아지 돼버렸는데. 어디 갈 거야, 어디?
우디야, 수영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오, 잘해!
아이고 잘하네.
어이 살려달래. 살려달래. 형 나가.
이거 괜찮아, 팔 킬로그램 칠십.
아, 발 튀어나왔네.
아,
가봐, 슝 가봐.
너무한 거 아니야?
발 튀어나왔잖아요, 동백이.
발이 목으로 튀어나왔는데.
아, 그래서 숨쉬기 힘들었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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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어, 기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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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어.
야야, 나 못 잡아줘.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니, 그 코로나 말고 저리 가.
올라와.
아, 못생겼어. 동백이.
근데 저 끝으로 가봐.
어디야? 어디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누구세요?
근데 못생겼냐?
동바 좀 놀아봐. 왜 이렇게 못생겼어 너. 왜 무서워? 아, 싫은가 봐.
불쌍한 강아지 돼버렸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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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어디 일로 와봐. 어디야, 일로 와봐.
내가
뭐가 빠졌어! 살려줘!
어, 동백이 들어올 것 같아. 야, 일로 와봐.
우디가 들어가면 동백이도 들어가지 않을까?
동백?
어, 어, 동백이 올라고? 어. 동백아, 일로 와.
동백아 안녕. 누나 간다.
어, 들어올라 그래, 들어올라 그래. 일로 와.
누나 간다.
어, 벌, 벌, 벌. 동백아!
누나 간다. 잘 있어.
동백아! 일로 오면 돼.
누나 간다. 잘 있어. 아니 걸로 말고.
저, 아, 저 틈새로 가는 개 귀여운데.
다시 와, 다시 와. 잘 있어.
일로 와, 동백이, 일로 와.
응. 개 불었어.
짠.
우리의 첫 짠!
나중에 결혼하면 신부 측 그 사진 찍을 때 그러면 그 열 명 다 이렇게.
아, 열 명까지는 아니고.
좋은 거야.
더, 더 발 있어진 것 같은데.
아까 그 드라이를 그래서 그런가 봐.
왜 꼬리 걔는 뭐야?
너무 비단결 같지 않아?
저거 우리
넣어놓고.
어, 너 편하게 그건 편하게 편하더라. 무슨 보면서 들어갈 수 있어.
넣어놓고 동백이는 이제 털이 곱슬이어가지고 드라이기에 넣어놓으니까 잘 안 붙다.
그 질, 진.
둘이 똑같아.
응?
조심해.
뭐야?
응.
근데 더럽게 맛없더라고 그게. 무슨 토핑을 크림치즈로 넣어.
그, 그것도, 그것도 술 먹고 막걸리랑.
동백아.
잘 잤다?
동백아. 잘 잤어요?
맞아.
이렇게 됐어.